안녕하세요. 오늘은 양산시 동면 사송신도시에서 보이는 저 금동 자불상이 있는 금륜사를 가보려 합니다. 금정산이 운무로 참 운치가 있습니다. 사송신도시에서 금륜사까지 거리는 2km로 자동차로 올라갈 수 있고 대략 15분 정도 소요됩니다. 금정산 양산 누리길 종합안내도를 보니 등산로가 잘 정비되어 있는 것 같군요. 올라갈 때 영상 촬영을 못해 내려가는 도로의 모습 영상이 오니 참고하세요. 산길이 그렇게 좁지는 않고 자동차 두 대가 교행은 가능합니다. 바닥은 비포장이 아니고 콘크리트로 포장되어 있습니다. 차에 잠시 내려 돌에 새겨진 금륜사 이정표를 바라보며 계곡물 소리를 들어봅니다. 산길 도로를 따라 600m를 올라가면 금륜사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초행이라 조금 낯설지만 길이 어렵고 힘들지는 않네요. 드디어 금륜사 입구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금동 자불상 부처님을 마주하게 됩니다. 108계단 위에 부처님 불상이 인자하신 모습으로 사송신도시 전체를 내려다보고 계시는군요. 오늘은 비가 오락가락 내리고 있어 방문객은 거의 없어 보입니다. 108계단을 천천히 걸어 올라가 봅니다. 전국의 비 피해가 최소화되길 염원해 봅니다. 사송신도시에서 자그만하게 점처럼 보였던 불상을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 크기 아주 큽니다. 금동 자불상에서 바라본 사송신도시의 풍경입니다. 비오는 풍경과 어우러진 항아리가 참 정겹게 느껴집니다. 비오는 금정산과 불상이 어우러진 풍경에 숙연해지며 불심이 샘솟는 것 같군요. 우측으로는 석불상이 보이는군요. 작은 사리탑도 보이고요.
저 멀리 희미하게 사람같이 보이는군요. 은동굴이 있는 석불상으로 보입니다. 비가 와서 은동굴까지는 못 갈 것 같아요. 방문객이 부처님에게 기도하는 모습이 보이는군요. 가정의 행복과 사업의 번창과 국가의 안녕을 기원하시겠죠. 부처님 앞에 서서 기도하니 마음이 참 편안해지며 근심 걱정이 사라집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이제 금동자불상 부처님을 지나 대웅전으로 향해 봅니다. 대나무가 빗물을 머금어 참 푸릇푸릇해 보입니다. 사송신도시가 한눈에 내려다 보입니다. 새로 지어진 아파트들이 아기자기해 보입니다. 산을 휘감은 운무가 참 운치가 있어 보이며 풍경이 예쁩니다. 함께 천천히 감상해 보시죠.
약 300m 앞 좌회전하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